혹시 어구 보증금제 들어본 적 있어요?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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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 손녀 이럴 때도 어구 이런 감성은 또 알죠.
폐어구를 다시 반납을 하면은 보증금을 돌려준다라는 거잖아요.
바다에 그렇게 좋은 게 있나요?
장소를 옮겨가지고 계속해서 진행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음. 가시죠.
갔어.
따라와 빨리. 센터장님, 저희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딥하게 알아본다고 오기는 왔는데, 근데 여기 갑자기 뉴페이스 분께서 오셨는데.
어, 어구에 대한 생산 부분은 보다 전문가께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제가 대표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룡포 통발 대표 김성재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붉은 대게 통발이랑 대게 통발을 제작하는 통발 공장이고요.
어.
그리고 또 표식을 직접 설치까지 하는 그런 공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 표식이라는 게 혹시 어떻게 생긴 거죠? 그 혹시 아까 저희가 봤던 그게 맞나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표식의 샘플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자, 잠깐만요. 공부 많이 하셨는데 그 유튜버 그, 그거 아니.
네, 맞아요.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색깔이 아까 봤을 때도 한 세 가지인가 좀 되는 것 같던데 나뉘는 기준이 있는 건가요?
네. 가격별로 보증금이 다르고요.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다르고 부분은 어구의 종류별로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 어구 종류별로. 그러면 지금 여기 대표님께서는 이게 대게, 게 관련된 어구를 하시는 거니까 대게는 빨간 색깔 사용하는 거고요.
네, 붉은 대게 통발은 빨간 색깔.
그렇군요.
직접 한번 아름 씨하고 동혁 씨하고 표식을 한번 설치해보는 체험을 한번 직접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표식 설치.
네네.
또 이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름 씨가 이제 처음이라 이런 건 또 이제 처음인 친구한테 전적으로 한번 맡겨보시죠.
저 꽤나 다재다능한 사람입니다.
계시죠?
믿고 맡겨만 주세요.
네, 그럼 제가 이제 이 표식을 직접 설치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네.
보시고, 요게 이제 저희 붉은 대게 통발에 장착한 표식인데요. 이 표식 장착 위치는 이 부분이에요. 간단해요. 이렇게 넣어서
잘 봐도. 음.
안으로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이거 보면은 되게 우리 알고 있는 그 케이블 타이 그거 묶는 거랑 똑같은데 되게 간단한 방법으로 아까 센터장님이 말씀하셨던 그 유령어업으로 인한 피해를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확실히 우리 바다를 지킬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럼 이제 이거를 저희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한번. 네.
어머, 떨려.
어, 제대로 해야 돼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지. 자, 실시. 음.
근데 이거 아시나요? 제가 좀 똥손이거든요?
어, 센터장은 또 한 번 아름님에게 실망을 했습니다.
저 인간적인 면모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완벽했습니다.
네.
배우기 따름이라 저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되게 잘 띄면 저 같은 사람들도 이제 막 눈에 보이는 폐어구들이 있으면 막 갔다가 막 반납하고 싶고 이런 생각 들 것 같거든요.
어업인이 아니더라도 어구 보증금제를 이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어구에 대한 반환은 그 어업인이 아니셔도 누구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근데 이제 어업인이 아닌데 막 이렇게 했을 경우에 결국은 이제 어민분들도 이 보증금을 이제 내고 쓰시는 걸 텐데 금전적인 손해는 어떻게 메꿀 수가 있는 거죠?
우선 어업인께서 사용하시다가 부득이하게 자연재해 등으로 인해서 분실하는 경우에서는 저희가 일정 절차를 통해서 그걸 반환할 수 있는 방도를 마련했고요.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무의 좋고 매부 좋고 어, 어민들도 이제 어민들대로 약간 뭔가 보장이 되니까 좋고 굳이 어민이 아니라도 이제 어구를 수거하니까 바다가 깨끗해지니까 더 좋고 이거 일석몇조야. 이거 지금 당장 폐어구를 좀 수집을 하러 가고 싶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면 되죠?
폐어구 수거는 해수관리장소라고 해서 전국에 백팔십일 개소가 운영 중에 있고요.
네.
오늘 그곳, 그곳 중에서 한 군데 저희가 체험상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빠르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바로 가시죠.
아니, 저, 저 도혁 씨 치우고 가야죠.
아, 치우고 아름이가 이따 치운대요.
예. 네, 아, 아름 씨 빨리 치워주고 가세요.
네, 센터장님 어디까지 가요?
아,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아니 날씨 좀 봐요. 이거 지금 갑자기 비 오고 난리 났어. 여, 여기예요? 안녕하세요. 어구 반납하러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영차! 좋았어!
자, 요걸 위치를 바꿔주세요.
그걸 진작 말씀해 주셨어요. 잠깐만. 다시 한번 시작. 영차! 아. 원래 이 폐어구 반납을 하는데 날씨가 원래 이런가요? 아, 내려놓아요. 좋습니다. 영차! 센터장님, 아직 반납했는데 그 보증금을 이제 현금으로 주시나요?
보증금.
제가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자금이란 건 투명하게 운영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별도의 시스템을 통해서 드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시스템.
네, 제출을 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폐어구들이 관리가 조금 더 이제 어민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좀 더 확대가 되면서 진행이 될 거라는 얘기시죠?
네, 그렇습니다.
센터장님과 그리고 이제 저희 담당자님 덕분에 폐어구 수거까지 완벽하게 좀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요 이렇게 뉴페이스 아름 씨와 함께 어구 보증금제와 그리고 폐어구 관리까지 진짜 아무것도 몰랐었던 저희를 A to Z까지 오늘의 프로 실망러 센터장님께서 너무나도 잘 알려주셨습니다.
맞아요.
오늘 저희와 함께해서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어구보증금제가 어업인뿐만 아니라 전 국민께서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제도니까요. 국민분들께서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한, 한 말씀 드리고자 하면 센터장은 오늘 촬영에 대단히 만족했습니다.
아!
아하! 자, 우리 아름 씨는 어땠어요?
아, 일단 폐어구로 인해서 고통받는 해양 동물들을 보면서 아, 좀 마음이 아팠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폐어구를 회수하고 나니 아주 뿌듯합니다.
아, 오늘 아주 제대로 배웠네.
아주 배웠습니다.
깨끗한 바다를 만드는 데 대해서 이제 일조하는 방법이 뭐 이런 어구 보증금제라던가 폐어구 수거 관리 이런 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깨끗한 바다를 만드는데 일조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수산물에 대한 다양한 지식들을 알려드리는 고귀한 직업의 엠씨 신동혁이었고요.
정아름이었고요.
이병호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